세계 자동차 업계의 감원 폭풍이 불어닥치고 자동차 시장 정체가 지속되는 가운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사태가 겹치며 각 회사들의 경영 환경이 악화된 탓이다. 르노, BMW, 아우디, 제규어 랜드로버, 닛산 등 해외 자동차 업체들이 연달아 감원을 추진하고 있다. 세계 39개국에서 총 18만 명을 고용하고 있는 프랑스 르노 그룹은 향후 3년간 1만 5천명을 가문항스에서만 4,600명을 줄이고 해외에서 1만 명 이상을 내보낸다는 구산력 감축에 따라 연간 차량 생산 능력도 현재 400만대에서 330만대로 줄어들 전망이다. 르노 지분 15.01% 보유한 최대 주주 프랑스 정부는 50억 유로 약 6조 8천억 원의 국가 긴급 대출안을 마련해 놓고 이를 무기로 프랑스 내의 인력 유지를 압박했지만 강원 결정을 막진 못했다. 결국 프랑스 정부는 르노의 미래 구상과 관련해 노조와 사측이 협의할 것을 조건으로 긴급 대출안을 승인했다. 독일 BMW도 전 세계 임직원 12만 6천 명의약 5억. 해당하는 6천명 수준의 감원에 나선 이카 호스트 메이에르 BMW 인사 책임자는 무급 휴가 제공과 계약직 근로자의 근로시간 단축 등 기존 대책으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됐다며 구조 조정이 불가피하다고 산 BMW는 신규 채용을 연기하고 직원들의 근로시간을 현재 주 40시간에서 35시간으로 감축하는 동시에 희망 퇴직도 접수할 예정이다. 영국 슈퍼카 브랜드 맥날에는 전체 직원의 25% 해당하는 1,200명을 정리해고하며 영국 정부에 10억 파운드 약 1조 5천억 원의 대출을 요청한 제규어랜드 로버도 영국 직원 3만 8천 명 가운데 절반에 가까운 1만 8천 명에 대한 정리해고를 추진한다. 독일 부품업체 ZF도 5년간 최대 1만 5천 명을 해고하고 일본 닛산도 인도네시아 공장을 폐쇄하고 스페인 공장 폐쇄도 협의기로 했다. 미국 공장 생산 규모는 축소하며 한국 시장에서는. 2016년 만에 철수했다. 자동차 업계의 대대적인 감원은 코로나19가 촉발해 감염병이 세계 각지로 전파되며 생산과 판매 모두 마비 상태에 빠졌다. 세계 자동차 시장에서 3분의 1을 차지하는 미국과 중국, 유럽, 인도 등 시장 7곳의 1분기 판매는 지난해 동기보다 27.5%다. 감했다. 한국자동차산업협회 KK 카마는 4월 중순 기준 세계 자동차 공장 가동률이 28.8% 지혈악한 것으로 집계했고, 시장 조사업체인 IHS 마켓은 올해 세계 자동차 판매량이 지난해보다 22.1% 얻은 7,300만 대에 그칠 것이다 코로나19 사태가 종식되더라도 자동차 업계는 감원 작업을 지속할 것이라는 전망. 코로나19 사태가 자동차 업계 감원의 트리거 방아쇠가 되긴 했지만. 사태가 종식되더라도 차량 판매가 급증하진 않을 것이라는 분석. 세계 자동차 시장은 2017년 9,219만 대 규모로 정점을 찍은 이후 지속. 시장 조사 기관 카운터포인트 리서치는 코로나19로 소비자들의 수입이 줄어들며 구매력도 감소하고 있어 코로나19의 경제 여파가 내년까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다. 미래 전기차 생산 체제에서. 내연기관 자동차와 같이 많은 인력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도 자동차 업계가 감원을 해야 하는 일이다. 일본 자동차 부품공업협회에 따르면 휘발유와 경유를 사용하는 자동차는 약 3만 개의 부품이 와항한다 수소차는 각각 1만 9천 개, 2만 4천 개 전기차를 기준으로 약40 부품이 사라지는 셈이다. 이에 따라 자동차 생산 공정도 단축되며 자연스레 필요 인력도 줄어 장기적으로는 엔진과 변속기, 트라이브 샤프트 등 기존 구동장치의 소멸도 예상된다. 코로나19 사태에 수출길이 막혀 휴업 중인 기아차 광주의 공장 연합뉴스 때문에 메르세데스 벤츠의 무기업인 다이너, 아우디, 제너럴 모터스 GM 등 국식한 자동차 기업들도 지난해부터 감원에 나서고, 있다. 아우디는 전체 인원의 16? 해당하는 9,500명을 내보내고, 다이너도 내후년까지 1만 명을 정, 미국 포드도 1만 7천 명 규모 감축을 진행한다. 이미 자동차 업계가 어려운 상황 단 만큼 감원을 미루던 기업들에게는 코로나19가 결단을 내리도록 종용하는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볼수 있다. 국내 자동차 업계도 코로나 감원에서 자유롭게는 어려울 전망. 지난해 현대차 고용안정위원회에서는 인력을 최소 20 최대 40 여야 한다는 분산이차 수소차 전환과 공정 자동화 등 산업 패러다임 변화를 반영한 당시에는 희망적인 관측도 제기된 정년을 유지할 경우 2025년이면 현대차 정규직 4분의 1에 해당하는 1만 7천 명이 정년 퇴직을 하는 만큼 인위적인 구조조정은 필요치 않을 것이라는 것이다. 업계 관계자는 코로나 사태가 끝나더라도. 소비자들이 구매력을 회복하려면 긴 시간이 걸릴 것이기에 세기 자동차 판매량 감소는 장기화될 것이라며 장기차 전환이나 신규 채용 등을 고려한다면 국내 기업들도 기존 인력 규모로 부담을 느낄 것이라고 내다.